심지어. 왜? 그만큼 잘 나가니까. 내가 제일 잘 나가 슬림 라인인데요. 이 리터이고요. 가격은 음 가격은요. 잠깐만요. <laughs> 정가가 칠만 원이에요. 칠만 원. 칠만 원인데 두 개를 구매하시면 칠만 원인데 멤버가 할인하시면 사만 구백오십 원. 사만 구백오십 원인데 뭐 계단 구매할 거예요 하시면 이만 오백 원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뭐 담겠노 이라, 이라는데 지금 쓰고 계신 분들 계시죠? 뭐 청담기도 좋아요. 매실 청담기도 좋아요. 그리고 음료 보관하실 때도 좋고요. 그리고 지금 차 우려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요렇게 안에 보시면요, 이 걸름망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렇게 우리가 차를 안에서 우려냈다, 우려내고 내 따르려면 막 뭐 이렇게 보리차라든가 오차라든가 이런 아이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걸름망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촘촘하게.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겠어요? 보리차 한 올도 안 튀어나와요. 그 옥수수 가루 이런 거 넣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 올도 안 튀어나옵니다. 그렇게 쓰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일반적으로 그냥 녹차 같은 거 우려 먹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에게도 추천해드리고요. 하나 더 있어요. 보통 제가 그러니까 찹쌀이라든가 또 그 우리 조선간장, 집에서 만드는 간장 있잖아요. 어디에 담으세요 여쭤봤더니 일회용 플라스틱 페트병에 담는다는 말씀들을 좀 많이 들었거든요. 근데 되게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액젓이라든가 어, 우리 간장, 조선간장 같은 경우에는 짠 성분의 아이들이잖아요. 근데 그 일회용으로 만들어져 있는 입구도 좁아가지고 세척도 안 되잖아. 얘는 세척이 쉬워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 손이 쑥 들어가요. 그냥 뭐 솔도 필요 없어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왜 보리차 드시는 분들은 특히나 더 그러시더라고. 물때가 많이 낀대요. 그래서 꼼꼼히 세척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손이 다 들어가니까 막 숭덩 숭덩숭덩 해갖고 넣기도 좋아요. 그리고 우리 단술 담아 드시는 분들, 요즘 단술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단술 담아 드시기에도 좋고요. 뭔들 없어서 못 담지. 그죠? 청담기에도 좋고. 혜진 언니 치가 그러면 안 돼. 삐진다. 자, 자 그리고 요 슬림라인의 특별함이 있습니다. 뭐냐면요, 멤버님들 보시면 눈치채셨겠지만요, 제가 요렇게 놔드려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놔드려볼게요. 보통 저희가 이제 리터 수가 표기가 되어 있어요. 이백 밀리리터, 사백 밀리리터, 육백 밀리리터, 팔백 밀리리터, 그 다음에 일 점 사 리터, 뭐 일 점 육 리터, 뭐 이렇게 쫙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얘는 손잡이가 없죠, 멤버님들. 보통 이 리터쯤 되면 손잡이를 놔둬놓을 법도 한데 왜 안 놔뒀을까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요, 멤버님들 어때요? 어떻긴요? 이쁘지. 안에 내용물도 다 비고. 근데 요, 요렇게 하면 조금 넓어요. 손이 조금 작으신 분들은 잡기가 조금 힘이 들어요. 왜냐면 안에 뭐가 안 담겨 있을 때는 우리가 어때요? 잡기 쉽잖아요. 안에 내용물을 담아 놓으면 무거우니까 아무래도 잡기가 힘드시거든요. 근데 요렇게 탁 뒤집어. 그러면 한 손에 탁 제가 손이 작지 않아요, 멤버님들. 근데 제 한 손에 탁 잡혀요, 얘가. 어, 그래서 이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살짝 깎여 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이쪽에는 없는데 뚜껑이 제대로 안 닦였네. <laughs> 자, 이쪽에는 없는데, 아, 이쪽에는 없는데 이쪽에는 그대로 있잖아요. 일자로 뚱 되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손을 조금 편안하게 잡으시라고 이렇게 보시면 깎여 있는 부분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잘 보이시죠? 이렇게 살짝 깎여 있죠? 여기도 살짝 깎여 있죠? 양옆으로 이렇게 살짝 깎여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어때요? 손이 작으신 분들도 한 손에 탁 잡고 꼴꼴꼴꼴 따라 마시기 좋다 라는 거고요. 그렇죠. 그 옆으로 잡아야 돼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 진짜 타파웨어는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디테일의 끝판왕. 그리고 항상 주부를 편리하게, 그 다음에 주방에서 생활하게끔 내가 이게 이런 디테일 넣어놓음으로써 어떻다고요? 내가 편리하잖아요. 주부를 되게 편리하게 만든다. 어, 꼼꼼하게 이런 거 하나에도 놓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진짜 아 역시 타파다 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이 리터 물병 요런 거에도 지금 요런 디테일을 넣어놨다니까요. 근데 우리 제품들 하나하나 다 따져보면 디테일 없는 아이들이 없어요, 진짜로. 진짜 꼼꼼하게 내가 쓰기 편하게끔 넣어놨잖아요, 멤버님들. 맞죠? 요 신상 슬림라인 이 리터. 자, 이민, 이만 원, 이민? <laughs> 이민 가면 안 돼. 이만 오백 원에 타파 짱! 맞아요, 언니, 나연 언니. 이만 오백 원에 개당 나눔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빅티가 왔어요, 왔어요, 왔어. 빅티가 왔어, 왔어. Oh yeah. 있잖아요. 제가 오늘 매장에 오픈을 딱 하자마자 박자씨랑 이렇게 앉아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조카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나이가 좀 젊잖아. 이제 스물일곱, 여덟이가. 나이, 조카 나이도 몰라요. 근데 이 제품을 저 앞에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거든요. 그러더니 매장에 탁 들어오더만, 이모 이거 뭐예요? <laughs> 이모 이거 뭐예요? 이러면서 얘를 쓰다듬더라고. 어, 그거 이 빅티 텀블러 색깔 나왔다 이랬더만. 지금 집에 이게 있어요, 사실은. 이게 있어요. 이게 있다고. 그리고 지가 얼마 전에 생일이라고 스탠리 그 텀블러 있잖아요. 그거를 선물을 받았대요. 근데 이렇게 딱 보더만 이러더라. 어우, 이게 더 좋네요, 어째. 근데 왜 가격까지 착해요? 왜 스탠리보다 더 가격이 이렇게 착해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러니까 왜냐면 그 가격을 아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 알다시피 스댄을 굉장히 잘 만드는 회사이잖아요. 저희 타파웨어가. 그건 알고 계시죠? 안에 뭐 잠깐만, 이 안 열리는 거 실화가. <laughs> 아, 아니 열 수 있을 거예요. 잠깐만 있어보세요. 제가 절대로 그거 한 게 아닙니다. 음, 왜 이렇지? 이 열려야 되는데. 좀 이따 열게요. 제가 손에 지금 아무 힘이 없어요. 이게 열리잖아. 뭐가 꽉 잠겼나 봐요. 한 번씩 그럴 때가 있더라. 우리 신랑도 물 먹고 나면 얼마나 꽉 잠그는지 진짜 힘들어요. 이게 보시면요, 스댄을 되게 잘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육백삼십 밀리리터조차도 손이 쑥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브러쉬라든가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세척하기가 되게 쉬워요. 요렇게 요렇게. 근데 뭐 당연히 뜨거운 거 담아도 돼요. 그 다음에 차가운 거 담아도 보온력은 그 스텐땡보다 보온력이 진짜 좋아요, 저희가. 그리고 밀폐력은 두말하면 입이 아프겠죠. 그 유튜브나 이런 인스타 같은 데 보면요, 저희가 짤이 막 올라오거든요. 근데 스텐땡 이거 밀폐력 안 된다고 뭐라 어떻게 올라오냐면요, 요렇게 요렇게 털어요. 음료를 담고. 근데 다른 거랑 같이 이렇게 해갖고 털어요. 근데 걔는 쭉 다 쏟쳐. 근데 저희 아시다시피 밀폐 안 되면 타파가 아닌 건 아시죠? 밀폐가 안 되면 타파가 될 수가 없죠. 밀폐 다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반 빨대 이렇게 보시면 책자에 나와 있죠. 이렇게 완벽한 밀폐력, 그리고 스크래치가 잘 생기지 않는 파우더 코팅 표면. 제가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사그닥 사그닥 사그닥. 근데 색감 보세요, 멤버님들. 이거 하나 소장하고 싶은 생각 없으세요? 진짜로? 진짜? 이렇게 꼴꼴꼴꼴 따라 물 수 있고, 그리고 난 싫다 이러면 쫑 이렇게 해갖고 빨대 탁 꼽아서 내 개인 전용 텀블러로 쓰실 수도 있고요. 저 대면에 이걸 어떻게 가져가냐면요, 음, 아시다시피 여기 시락국 담은 거 많이 드셔보셨죠, 우리 멤버님들? 시락국 담아갖고 대면에 이제 김밥이랑 같이 드시면 뜨뜻하게, 오랫동안 뜨뜻하게 시락국도 먹고 김밥도 맛있게 먹고, 저 그렇게 하거든요. 대면에는 이제 멤버님들이 많이 오시니까 날씨가 추우니까 따뜻한 거 같이 드시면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 항상 시락국 한 통 담고 고래갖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핫핑크 색깔이 일단 너무 이뻐요. 그러니까 젊은 세대, 엠지 세대, 어, 우리 조카가 엠지 맞나요? 엠지 맞을 거예요. 엠지 맞나요? 하여튼 엠지 세대도 반한 색상이다. 근데 그 스텐땡에서 핫핑크를 출시를 했는데 너무너무 인기가 좋았다라는. 근데 뭐 우리가 따라쟁이가 아니고 이 색감은요, 저희 타파웨어 못 따라갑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핑크 이게 뭐라 진짜 일단 실물 보면 반합니다. 실물 깡패. 그쵸 멤버님들? 어, 시락국 담기는 아까워. 아니요, 무엇이라도 뜨겁게 먹고 따뜻하게 잘 먹는 게 최고입니다. 딴 거 없습니다, 박재씨. 인생 뭐 있습니까? 내가 맛나게 먹고 따뜻하게 먹고 맛있게 먹고 어, 즐겁게 생활하는 게 저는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삼만 구천 원인데 요거 삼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 가격이. 근데 그 타사 브랜드는요 가격대가 더 높아요. 우리 일반적으로 스, 저기 스타, 벅땡 이런 데 가도 텀블러 하나 잡으면 오륙만 원이에요, 기본. 사이즈 상, 사이즈 쬐깨한 요런 아들도 다들 아시잖아요, 그쵸 멤버님들? 근데 냄새 배김 없어요. 그냥 시락국 담아놨고 설거지 싹 해놓고. 왜냐면 나 또 커피 마시잖아 여기 지금. 왜냐면 세척 잘 하시면요 시락국 냄새 안 나요. 된장국 냄새. 이 다 담아갔던 거예요. 내 커피 먹는데 냄새 나면 저는 안 먹죠. 완전 저 냄새 되게 민감한 사람인데 안 나요. 세척 잘해갖고 쫙 깨끗하게 말리셔갖고 쓰시면 돼요. 나연 언니 이거 선물하신다더니 택배 잘 가가지고 선물 잘 하셨나 모르겠어요. 선물하시면 진짜 이 받은 분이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색감도 일단 너무너무 이쁘고요. 자, 그리고 할 게 많죠, 그쵸? 요 실세로 와가지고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요렇게 보시면 뭐 이렇게 얘는 들고 다니기 억수 편리합니다. 무겁지도 않고. 어, 그러니까 저도 이제는 이게 좀 작더라고요, 제가. 워낙 말을 많이 하고 또 이렇게 돌아다니고 하다 보니까 전 작아갖고 또 이걸로 바꿨어요. 근데 이거 하기 싫어요. 이거 보니까 이제 이거 또 새로 하나 따야 될 것 같아요. 요 시락국 담아 댕기고 뭐 다른 거 담아 댕기고 오찬물끼리 댕기고 나는 이거 할 거예요, 그냥. <laughs> 시, 세련된 아이한테 시락국이라니. 뭐.